아니면 낙지요리도 있고.
어, 저는 근데 해산물은 다 좋긴 해요.
전 가보겠습니다.
낙지 아니면은 또 들어갈게요.
<clears throat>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애니야 바이.
바이.
애니야 고생하고.
새해 복
아니야, 이
안녕하세요.
아니, 골로쌤 그럼 술 마시면 대리 불러서 와요?
어디 가서 열어야 되는 거야?
어?
술 마시면 대리 불러서 와요?
안 알려줘.
뭐야?
졸라 웃기네.
달걀 있는 거 상자 어딨니?
팬티경찰 여기 와서 음주운전 잡아가셈.
<laughs>
아, 게장도 있다.
응?
게장도 좋긴 해.
해장 맛있겠다.
어,
아, 게장 근데 그 원주에서 먹었던 거 그거 좀 가끔 생각나긴 하던데.
그때 저기 주파님이 올렸던 거 거긴가?
아, 거기도 맛있지.
아니, 존나 커가지고 반갈해서 먹음 못 먹고 사분의 일 등분을 해서 먹어야 된다니까요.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뭐 깜짝 놀랐어.
방갈에서 나오는데 그 방갈을 한 번 더 잘라야 됐어.
<laughs>
엄청 큰가 보네, 꼴 걔가.
예.
어,
아, 그리고 전복장이 존나 맛있었어.
어, 뭐 게장도 있고.
괜찮은데?
아니면은 덕소 쪽으로 넘어가면은 거기 드라이브 코스에다가 한식집 잘하는 집, 한정식 잘하는 집 졸라 많이 있단 말이야? 그쪽도 괜찮고.
음.
음.
어차피 두물머리에서 한 십오 분?
아, 그러면 그냥 내일 두물머리에서 만나서 내일 땡기는 걸로 갈까요?
그래도 되고.
어차, 어차피 다 그 근방에 있으니까.
응.
그럼, 그럼 두물머리, 그럼 두물머리에서 열두 시까지?
<clears throat> 다섯 시 한번 먹. 거기 그냥 그 뭐지? 밥 먹기 전에 두물머리 한번 돌 거면 좀 일찍 만나던가.
내일 졸라 추울 텐데 두물머리를 돌 수가 있을까, 우리가?
아이, 골로쌤은 많이 껴입고 와서.
내일 영하 십이 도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도매야,
과연 우리 동네는 몇 도일까요?
내일 컨디션 챙겨와.
<laughs>
어, 원주 기준 내일 시- 영하 십이 도인데? <laughs> 괜찮아?
아 빡세긴 하네. 아 근데 오늘 퇴근하고 오는데 존나 춥더라.
어, 열두 시에도 영하 팔 도인데?
아.
여기 지금 영하 구 도.
원주 지금 영하 육 점 사 도.
양평도
여기 팔 도네.
내일 영하 십이 도, 금요일 날 영하 십사 도.
음.
영하 영하 팔 도네 지금 여기도.
호호호.
양평도 추워 가지고 그 정도 됐을 텐데.
어, 양평 바람 졸라 많이 불어, 그리고.
예.
아이 겨울인데 그 정도 낭만 있어야죠.
어, 아니면 매운 거 잘 먹으면은 저거 땡기던가. 팔당 오징어.
아 매운 거 못 먹어요.
저 매운 거 못 먹음.
아, 이 맵찔이들 진짜.
음.
아, 팔당 오징어 맛있겠다.
아니 골로쌤보단 잘 먹긴 해.
근데 그 팔당 거기에 그거 유명한 집 있지 않아?
저 나는 매운 걸 먹어본 적이 없는데.
수제비?
어, 맞아. 수제비 유명한 데도 있어요.
<clears throat>
골로쌤 정모 때 김치 씻- 물에 씻어 먹었잖아요.
뭔 개소리야.
아니 아니었나?
뭔 개소리야. <laughs>
<laughs> 까비.
뒤질라고.
<laughs>
아. 신정사 그 김치는 인정인데.
맛있긴 했어.
어, 맛있긴 했어.
<laughs> 음.
와 진짜 근데 그거 진짜 맛있긴 했어.
어,
생각보다 양이 많아 가지고.
근데 다 먹었잖아요.
그
내일 그냥 게장, 게장 땡길까? 게장에 꽃게탕 뭐 이런 거 해갖고.
어 그래 그것도 좋긴 함.
<clears throat> 나쁘지 않네요.
꽃게탕이랑 갈치조림,
근데 날 추운데 꼭 뜨끈뜨끈한 갈, 그 꽃게탕 먹으면 되겠네.
응, 꽃게탕에 갈치조림?
아 내가 왜 자꾸 뜨끈뜨끈 뜨끈뜨끈한 거 땡기나 했더니 추워서 그랬구나.
아이 준표 형 건강 챙겨요.
그러면은 아 뭐 그냥 살다 가는 거지 뭐.
우리 동네 장어집 중에 엄청 큰 데가 하나 있는데 거기는 장어도 맛있긴 한데 쌈야채가 한 스무 가지가 옆에 이렇게 세팅돼 있거든.
오.
그래갖고 쌈야채 무한으로 먹고 그리고 돼지갈비랑 같이 파는데 돼지갈비도 맛있어. 그래서 거기 사람 겁나 많아.
오씨, 갑자기 배고픈데?
그럼 게장에 꽃게? 꽃게탕.
어, 뭐, 나쁘, 난 나쁘지 않아.
난 나도 좋아.
어, 게장 한 다음에 꽃게탕이랑 저거, 저 뭐냐? 갈치조림.
음. 아 맞
아 맛있긴 하겠다.
응.
그러면 두물머리?
두빠님 그 식당을 아시는 거예요?
네.
아 그러면은
식당으로 바로 가요? 아니면 두물머리로 가요?
식당으로 가야지.
식당으로 가는 게 낫지 않아?
음 두물머리 안 들 안 들 거라며.
오케이, 오케이. 식당으로. 예.
아, 내일 돌 수 있겠냐고. 날이 그렇게 추운데.
아이 악으로 깡으로 하는 거지.
그 돌면 두물머리 한 발 나갔다가 추우면 이제 다시 차 타는 거고.
<laughs>
<laughs> 담배 하나 피고 이제 다시 이제 "식당 갑쇼." 이러는 거지 뭐. 담배 하나 피러 가면
응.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하고 이제 다시 들어올 거잖아.
어 담배 하나 피우고 인제.
그럴 수도 있지. 아니 내일 동욱이는 안 와요?
음.
아, 동욱이 전화해볼까?
음. 어 물어봐 봐요.
아 형이랑 볼 때 동욱이 안 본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어 그래서 껌딱지인 줄 알았지.
아, 근데 이 새끼 여자랑 있지 않을까?
아 일월 일 일이라?
어.
아 씨발 그럴 수도 있겠 아.
이미 지금 여자랑 있지 않을까?
하긴.
그래요.
뭔가, 뭐 하는데? 뭐 하냐고. 어디 가는데 또. 외박해?
<laughs>
외박해 안 해?
음.
외박 안 해? 그럼 내일 뭐 할 건데?
아이 형 무슨 외박이에요. 하겠지.
응. 그래? 야, 저 남양주 가서 게장 먹을래? 게장에 꽃게탕에 갈치조림? 갈 거야 말 거야?
음.
어, 열두 시, 한 시에 도착. 어, 한 시간밖에 안 걸려. 어, 어. 저, 근호랑 준표 형이랑 갈 거야? 어, 알았어. 이봐, 개새끼네.
왜요?
왜요?
또 모텔 가? 와, 징하다. 아, 진짜 징하다, 징해. 뼈 사가, 그러다.
아니 안 사겨?
내일 내일 간대요?
알았어, 일단 끊어.
아
음. 레전드긴 하네.
낙교 돈 못 모으겠다.
<laughs> 나 좀 못 모아.
그니까.
<laughs>
내일 온대요?
어, 온다는데?
음.
음.
내일 뭐 약속 없다고 온다는데?
그럼 모텔에서 바로 출발하겠네.
그니까.
<sighs> 졸리고는?
<laughs>
불러줘?
아니요.
너 졸리군 앞에서 둘이 먹을 수 있겠냐?
아니.
따로 앉아 둘이.
<laughs>
<laughs>
되겠냐고.
음.
삼겹살 먹을 때도 그렇게 먹었는데 게장집 가면은 그 꽃게 다리 들고 쪽쪽 빨아먹는 모습 어떻게 눈으로 직관하냐고.
와, 못 참긴 하겠다.
응.
<laughs> 와, 걔 이렇게 쥐어줘 봐가지고 그거 쪽쪽 빨고 있는 거 보면은 와, 못 참긴 하겠다, 진짜.
<laughs> 감자 감자탕 집에서 뼈 들고 쪽쪽 빨아먹는 것도 힘들었는데 어. 게장 게장 등껍질 들고 혓바닥으로 그거 핥아먹는 모습 보면 아.
아, 씨, 잊었는데, 씨, 또 생각나네.
<laughs> 캐록쌤 눈만 감으면 그거 생각나지 않아요?
아니야, 지- 잊었어, 진짜로. 근데 방금 생각났어, 다시.
<laughs> 빡세긴 해.
아, 팔당오징어도 먹고 싶고, 와, 개맛있겠다.
그러니까. 아 배고파졌어.
나도.
나 먹고 있는데?
또 먹어요?
뭘 먹는데?
나 이제 저녁 먹는다 이 새끼야.
그니까 못 먹는데.
소고기.
아, 진짜 하루 종일 안 되겠다.
생일 선물인데 이거?
아, 아,
<coughs>
나 김예진 골로 가네. 그만 먹어.
<laughs>
<laughs>
아 보여. 숲이야.
<laughs>
아 일부러 나 티티에스 켜놓고 있어.
<laughs> 아, 누가 얘기하는지 보려고?
<laughs>
음.
와, 지리긴 한다.
진짜. 그니까 야같다.
야같다니 씨.
저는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아, 어디가, 진짜.
어 들어가세요?
어, 한잔하러.
어, 아, 오케이.
아. 그래 얘도 연말이시니까.
캐록쌤 컨디션 관리해요. 내일 아바타 보러 가셔야 되는데.
아니, 그냥 간단하게 맥주 먹고.
<laughs> 들어가세요.
예, 들어가겠습니다.
에이,
들어가세요.
네.
아, 다행이다. 열두 시 됐을 때, 키령님 사십사 축하해요. 안 들어도 됐어.
뭔 소리야. 나 따로 전화할 거야.
<laughs> 들어갑니다. 내일 봐요.
네.
예.
빠이요. 잠시만요.
좆됐다. 밑에 끌려갔는갑다. <laughs> 그런 거 같은데? <laughs>
그래도 오늘 연말이라고 다 많이는 없네.
그치. 뭔 말인데.
에휴.
<coughs> <laughs> 진짜 급했던 애들이다. <laughs>
<laughs> 어. 빌런 팟인가? 아 근데 요즘은 약하면 빌런이. 아 주파 형 뭐해요?
뭐 안 하는데?
롤체 하시죠. 우르프나 칼바람이나 뭐든.
그래? 그래.
뭐라는 거야.
<laughs> 본인 등판했다.
와, 영암?
롤체 할 거예요? 우르프 할 거예요?
일단 우르프 한판 조질까?
나 빼대긴 해. 아 뭐야?
어, 뭐야?
와 뭐야 이거.
야, 열 시간 삼십칠 분?
<laughs> 어.
나야?
같이 했어요?
왜? 아니?
같이 한 것 같은데?
열 시간?
<laughs> 열 시간 삼십칠 분.
어, 장난하나.
십 분 삼십칠 초가 아니라?
어 열 시간이?
열 시간인데?
<laughs> 아, 뭘 한 거야? <laughs>
아 진짜.
어, 진짜 뭐지?
잠깐 전화 좀요.
롤체 돌리자.
아 레전드네. 이거 이것이 키즈 평균인가?
아니 우르프에서 트롤 해가지고 신고당했나?
맞아, 중간에 나가도 시간 많이 하던데요.
맞아.
저도 며칠 전에 게임하다가 그 뭐지? 튕겨가지고 나가졌나? 뭐 그랬는데 갑자기 삼십 분 매겨가지고.
아니, 삼십 분, 삼십 분이 아니라 나 지금 열 시간인데?
열 시간인데? <laughs> 강제로 내일 강제로 씨 내일까지 우르프 못하겠노?
근데 열 시간 레전드인디? 어,
뭐야? 아.
아, 저 친구 와서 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즐거운 게임 하세요.
빠이. 빠이빠이.
네.
흠. 맛있는 게 없는데.
나도. 열 시간? 장난하나.
<coughs> 아이디 다른 거 없어요?
하나밖에 안 써.
제 거 빌려드려요?
아, 아니요. 롤체 돌렸어, 이미.
음. 아, 롤체는 돌아가요?
에, 롤체는 되는데?
음. 따로인가 보구나.
롤체 안 됐으면, 롤체까지 안 됐으면, 씨발.
계정 삭제해야지.
울었다, 오늘.
<laughs> 에이펙스 해야지.
아, 에이펙스 파트너 나갔다고.
아, 나왔구나.
누구예요? 누구였지?
키럭, 키럭.
음.
갑자기 뭔 술을 빨겠다고.
그러니까.
마흔 줄.
어, 아, 씨.
아, 황혼의 시험? 아이오니아 있나? 아이오니아 있나? 아, 아이오니아 하나 있네. 아, 아, 이거 데마시아인데 짜오 있어? 아, 황혼의 시험?
짜오 이성인데, 얘?
아, 황혼의 시험 판도라 아이템 뭐, 뭐 집어? 아, 황혼의 시험 집어? 아, 씨발 몰라.
아, 점수 지켜.
아, 일단 도파민 채워.
헐.
얘 뭔데 야스오 이성이냐 벌써?
응.
뭔가 연말이 아니라 그냥 주말 같다.
음.
아, 이제 별 뭔가 감흥이 없어.
뭐지? 어. 에휴, 이렇게 또 한 살 먹었다.
아 서른이야?
지금 이태원 가면 핫하겠네.
레전드 레전드 인생이네. 아 이 데마시아인데. 아 아 아 아. 아 이거.